지난 십여 년 동안 미국의 본원통화 발행액이 열 배 이상 늘었어요. 돈이 열 배 이상 풀렸다는 건 다른 자산 가치가 그만큼 올랐다는 걸 의미해요. 기존의 달러 등의 법정화폐하고 앞으로 다른 많은 국가들이 사용하게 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씨비디씨를 발행하지 않고 달러하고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항하겠다는 거고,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화폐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고 다른 통화에 비해서 가치 상승이 빠른 게 세계 화폐로서의 자리를 잡게 될 거예요.
최근에 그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이 개당 칠십만 불이 갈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laughs> 예, 저는 이제 현실 가능성을 예단하기 전에 지금 상황을 좀 말씀드려야겠는데, 블랙록 씨이오가 그렇게 얘기한 데는 그 나름의 충분한 그 계산이나 예측이 있었을 거예요. 아시다시피 블랙록의 래리 핑크는 지난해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난 다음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비트코인이라는 위험 신생자산이 이티에프라는 안전한 방식으로 노출된 거는 이게 금융기술의 첫 번째 혁명에 해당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앞으로는 모든 금융자산이 토큰화가 될 텐데 이게 금융기술의 두 번째 혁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모든 금융자산은 토큰화되는 어, 알더블유에이 산업이 이제 진짜 금융산업 전체를 바꿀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실제로 블랙록이 비들이라는 어, 알더블유에이 상품을 내놨습니다. 그런 그의 입장에서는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여태까지 기관들은 이 시장에 참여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면, 우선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사기에는 세금 문제가 걸리고 회계 문제가 걸리고 사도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수탁 문제가 걸립니다. 그런데 이거를 일거에 해결을 해준 게 지난해 초에 나온 비트코인 이티에프예요. 간접 투자의 길을 이제 열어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 초서부터 어, 기관들이 이 시장에 진입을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그간에는 이 시장은 개인들이 주도하던 시장이고 기관들은 들어오질 못했어요. 그러다 지난해 이티에프가 나오고 난 다음에 기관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일, 사분기에 구백사십사 개인가 그 기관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그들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담았어요. 그런데 구백사십사 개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은 수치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미국에는 기관 투자자들이 만 개도 넘는데 그중에서 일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운용하는 회사는 매 분기에 에스이씨에 포트폴리오의 변동을 보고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한 기관 투자만 해도 칠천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칠천 개 중에서 한 구백 개 들어왔으니까 한 십여 프로 들어온 건데, 그리고 그나마 이들들이 처음에 입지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들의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아주 적은 금액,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아직까지 대형 금융기관들이나 투자기관들은 이 시장에 그렇게 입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조금씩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에 미국의 한 분석업체에서 내는 보고서에 의하면 미국에서 거래된 가상자산의 한 건당 체결 가격이 백만 달러가 넘는 게 전체 거래의 칠십 퍼센트 정도나 된다라는 분석 보고서를 내놓으면서 이거는 개인 투자로 보기 힘들고 기관 투자자들의 거래 금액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로 봐서 이제는 기관들이 주도하는 장세가 개인들이 주도하는 힘보다는 훨씬 커진 거를 알 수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변화는 이제는 기관들뿐만 아니라 국가 단위로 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는 이런 움직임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국가들 간의 경쟁 양상이 나타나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전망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열다섯 개 주정부가 지금 주정부 단위로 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나서고 있고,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래리 핑크 입장에서는 아, 그렇다면 앞으로는 대형 연기금이나 국부펀드도 이러한 경쟁에 뛰어들겠구나라는 판단이 섰을 겁니다. 그래서 그가 보기에는 그런 큰 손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정말 어, 여태까지 하고는 시장의 양상이 틀려지는 거죠. 이 대형 금융기관, 대형 투자기관, 그 다음에 대형 연기금, 대형 국부펀드, 그 다음에 국가 단위 혹은 주정부 단위의 이제 그러한 것들이 아마 그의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가 그 정도의 분위기가 형성되면은 올해 말에 일반 전문가들은 한 이십만 달러 갈 거라고 그랬는데 그 정도가 아니라 오십만, 심하면 칠십만 달러까지도 어, 앞으로 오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피력한 걸로 보입니다. 즉 한마디로 이런 거는 기관 장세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는 국가 단위의 포모가 펼쳐졌을 때, 즉, 아, 이 시장에서 내가 더 머뭇거려 가지고 소외당하면 안 하겠다라는 게 국가 단위로 퍼져갔을 적에 그 정도 어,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개인 단위로 이루어지던 거래가 이제 기관, 국가 단위로 이제 큰 자금으로 이제 거래가 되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사이클이 바뀔 가능성도 좀 보시나요?
기존의 사이클이라는 건 어떤 반감기 사이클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반감기 사이클에서 이제 네, 거품 단계에 이르러서 이게 또 거품이 꺼지고 이랬던 이런 사이클이 계속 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 예. 예, 아니, 지금은 그 사이클 이론에 너무 연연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어요. 한마디로. 예년에 반감기 사 년 사이클은 비트코인이 규제를 받았을 때 이렇게 이루어졌던 거고, 이제는 이게 양성화 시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옛날하고는 환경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그 반감기 사이클을 보면 첫 해하고 둘째 해는 괜찮았는데 셋째 해는 어김없이 어 굉장히 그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 셋째 해는 지난 데이터를 보면은 몇십 퍼센트씩 이렇게 빠지고 그랬는데, 제가 보기에 이번 반감기는 그때하고는 좀 틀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이클 이론은 저로서는 바뀐다고 봅니다.
또 이렇게 래리 핑크와 반대로 최근에 보면은 빌 게이츠나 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유진 파마 시카고대 교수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가치가 십 년 안에 영으로 수렴할 거다 이런 회의론도 나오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그런 회의론은 사실은 옛날부터 이제 많아, 많았었는데, 어, 이제는 사실은 어, 많이 이제 줄어들었죠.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음, 거기에 동의하기 힘든 게, 사실은 비트코인이 나와서 기존 금융 자본주의의 어떤 내재적 모순이나 본질적인 문제를 이게 음, 도전적으로 해결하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들이 안전자산이라고 믿는 달러 같은 경우도 지난 오십여 년간 보면은 천구백칠십일 년도만 해도 금 일 온스를 사는데 삼십오 달러였는데 지금은 이백팔십오 달러를 줘야 사요. 즉 이 얘기는 그 가치의 구십구 퍼센트를 오십 년 사이에 훼손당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 훼손 속도가 더 빨라져요.
지난 십여 년 동안 미국의 본원통화 발행액이 열 배 이상 늘었어요. 즉 돈이 열 배 이상 풀렸다는 건 사실은 그 상대적인 다른 자산 가치가 그만큼 올랐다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사실은 부동산 가격이나 주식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생각할 적에는 거기에는 이런 부동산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죄 빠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보면은 일반인들을 세뇌시키는, 어, 그러한 지표이고, 사실은 화폐 가치의 희석은 부동산이나 이런 원자재 같은 게 더 정확하게 이제 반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부동산은 그간 십여 년 사이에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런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궁극적으로 화폐 가치의 훼손이 빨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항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게끔 설계된 화폐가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어떠한 현상이 벌어질 거냐면, 제 생각에는 기존의 달러 등의 법정화폐하고 앞으로 다른 많은 국가들이 사용하게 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씨비디씨를 발행하지 않고 달러하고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항하겠다는 거고, 여기에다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암호화폐 등이 서로 간에 치열한 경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씨비디씨가 도래하면은 지금의 기축통화도 굉장히 많은 섹터로 분권화될 거예요. 이렇게 통화 종류가 다양해지고 기축통화가 분권화되는 이런 춘추전국 시대에서 과거와 같이 일방적으로 어떤 패권국이 통화를 공급하는 시스템이 아니고, 그때가 되면 소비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통화를 클릭 한 번으로 쉽게 어, 거래하고 결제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소비자 중심의 통화 시스템이 탄생할 수뿐이 없는데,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화폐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고 다른 통화에 비해서 가치 상승이 빠른 게 세계 화폐로서의 자리를 어, 잡게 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비트코인이 어, 가치가 없어지고 재료에 수렴할 거다는 그런 의견에는 저는 동의하기 좀 힘듭니다.
사실 최근에 그 무역 정책 발표하기 전에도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크게 시원스럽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십만 달러가 좀 심리적인 저항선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크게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거는 한마디로 지금 트럼프 정책, 즉 감세와 고관세로 인한 트럼플레이션 벌어질 거다라는 어떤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이 지금 억눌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불확실성이 제거되면 아마 오래 걸리지 않아서 시장은 다시 이제 반등세로 이제 올라타게 될 거고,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 분출은 제가 보기에 두 가지 요인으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 하나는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자산 비축화가 가시화될 때, 아, 이거는 정말 되는구나 라고 투자자들이 느낄 때하고, 또 하나는 요번에 백악관 내에 그 워킹 그룹을 만들면서 육 개월 내에 보고서를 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보고서가 나왔을 때 거기에 담겨진 내용이 어떤 식으로 앞으로 정책을 지원할 건지 등등이 이제 호재로 작용하면서 그때는 시세 분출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전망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뭐 지금 가격에 뭐 몇 배가 된다, 칠십만 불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매수하는 거 어떻게 보시나요?
예, 당연히 지금이라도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트코인은 사실은 가격 투자가 아니고 이건 가치 투자예요. 그러니까는 비트코인을 주식처럼 샀다 팔았다 하면 그건 큰 승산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매입 매도라는 단어를 머릿속에서 지우시고 꾸준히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 즉 분산 투자 한다라고 적금 들듯이 이렇게 모아 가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기 투자를 하려면 사실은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런 확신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해서 확신을 얻고 그 토대 위에서 장기 투자로 가지고 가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립니다.
사실 이 질문이 상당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은 좀 얼마 정도 된다고 보시나요?
<laughs> 어려운 질문은 맞네요. 우선 가격은 사실은 신의 영역이에요. 그 인간이 쉽게 가격을 예측하기는 사실 힘들죠. 그러니까는 그 가격을 예측해서 매입하고 매도한다는 거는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laughs> 제가 강조드리지만은 가격에 연연하지 말고 가치를 믿고 어, 가치 투자를 하십사. 즉 비록 조정이 있고 굴곡이 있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우상향한다는 이런 믿음을 갖고 어, 적립식 장기 투자를 권해드립니다.
혹시 그렇다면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 가격을 어느 정도로 좀 예상하시나요?
저는 장기적으로 예상할 능력이 안 되고, 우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대표인 마이클 세일러가 예측한 가격이 있어요.
그 양반은 앞으로 이십 년 후에 비트코인이 개당 천삼백만 달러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는데 그 수치는 어떻게 나왔냐 하면 연평균 이십구 퍼센트 정도 오르면 어, 그 수치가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십 년 후 가격이 어떻게 되시냐라고 물으셨는데 이러한 산식을 적용하면, 즉 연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가격이 오른다는 걸로 계산을 하면은 십 년 뒤에 비트코인 가격은 한 백이십칠만 달러 정도 됩니다.
사실 이 가상화폐 거래소가 주식시장에 비하면 좀 안정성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 우리나라 업비트 같은 경우에도 계엄 그 발표된 당일날 좀 먹통이 되기도 했고, 또 빗썸도 이렇게 사십, 삼십오억 배상 등의 문제가 좀 걸려 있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이 리스크로 작용할 좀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리스크로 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호각성해서 대대적으로 손을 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시스템을 제대로 이제 구축을 해야 돼요. 요번에 그 먹통이 됐을 적에, 그리고 계엄이 발령됐을 적에 비트코인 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까지 급락을 했어요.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학습 효과가 있을 텐데 사실 이렇게 떨어졌을 적에 이제 주워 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시장 상황이 어려워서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다라고 하면 적립식 장기 투자 입장에서는 같은 돈을 들여서 더 많은 물량을 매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격이 크게 흔들렸을 때, 아, 이거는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빨리 매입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학습 효과가 반복되면 앞으로는 이렇게 빠지더라도 금방 회복 탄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그 평소에 업비트 같은 경우는 접속자 수가 한, 동시 접속자 수가 한 십만 명 정도를 커버했었는데, 그 비상계엄 이후에는 동시 접속자 수가 자그마치 백십만 명 이상이 한꺼번에 접속을 하는 통에 이제 이런 먹통 사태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업비트 같은 경우는 한 시간 한 사십 분, 빗썸도 한 시간 조금 넘게 뭐 그 장애가 발생했는데, 이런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요번에 그들들이 금융당국에 그 대책을 세워서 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들이 제시한 재발 방지 대책대로 그 동시 접속자 수가 백십만 명, 백오십만 명이 되더라도 그런 먹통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겁니다.
혹시 교수님이 보시는 비트코인의 치명적인 약점, 한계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저는 사실 비트코인의 약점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찾아내지 못하겠어요. 약점이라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어떠한 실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 비트코인의 철학과 사상이라거나 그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는 제대로 그 분야에 대해서 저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어, 피상적인 직관에 의해서 그런 의심을 갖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최근에 얘기되고 있는 거는 양자 컴퓨터가 한 일, 이십 년 후에는 어, 모든 암호 시스템을 다 무력화시킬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때 가면은 비트코인의 어떤 그 블록체인 암호도 풀리지 않겠느냐라는 게 어, 미래의 걱정거리입니다.